옛날에 학교 다닐 때 코믹메이플 가져온 친구가 있다? 그냥 바로 인싸. 학교에서 그냥 워킹데드 찍는 거야. 다 좀비처럼 몰려가지고 야야 나 먼저 보고 줄게 막 이러면서. <laughs> 미안, 공감대 형성 불가임. 너네는 요즘 무슨 게임 하냐? 쟤네도 나중에 나이 먹고 야 라떼는 학교 컴퓨터실에서 로블록스 조졌다 이거야 막 이러려나? 요즘 컴퓨터실에서 로블록스 안 한다고? 우리 땐 컴퓨터실에서 공튀기기 하고 건물부수기 하고 그랬는데 나 때는 <laughs> 눈빛 보내기였다 이 말이야. 눈빛 보내기는 뭐야? 이게 뭐야? 남자 달고 다니는 게임이야? 아. <laughs> 내가 왜 이런 게임을 몰랐을까? 그러니까 약간 그 시절 미연씨 같은 느낌이네. 맞지? 저거 상대편에 오는 여자애랑 눈싸움 이기면 짜릿한데 아 또 경쟁을 해야 돼? <laughs> 저 여우 같은 이러면서 감히 내 남자들을 꼬셔? 넌 안 되겠다. 넌 눈빛 맛 좀 봐야겠다. 이기면 상대편 남자 다 데려온다고. 아 진짜 강한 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세계구나. 키야. 슈도 많이 했지. 옷 입히기 이런 것도 있지 않았나? 오늘은 누구와 데이트하는 날 무엇을 입고 갈까? 이래가지고 <laughs> 옷 입히고 약간 점수 매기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았나? 약간 기억나는데. 그리고 저 때는 선생님들이 컴퓨터실에서 게임하면 바로 그냥 출석부로 머리 그냥 갈기는 그런 시절이었어가지고 스릴이 아주 만땅이었답니다 진짜로. 약간 그런 험악한 분위기 속에서 게임하니까 더 재밌는 거야. 손님 틀니 냄새나요. 아, 서러워서 홍삼 캔디 하나 더 먹어야겠다.